안녕하십니까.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. 오늘 아침에 나눌 이야기는요, 나의 나를 세우는 힘, 나를 세우는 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하면 나를 제대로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? 나를 세우기 위해서는 내 속에 있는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일이 필요합니다. 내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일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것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요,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거예요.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거예요. 나를 사랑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, 사랑한다, 누구를 사랑한다 하면서 자신을 자학하고 자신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. 어, 그것을 자신을 낮추는 게 겸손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자신을 낮추는 것과 그리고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에 대한 차이를 잘 인식해야 됩니다. 어, 상대방 누군가하고, 어, 대화를 할 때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것은 정말로 자신을 사랑할 때 사람들 앞에서 더 당당해질 수가 있습니다. 왜? 자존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에, 어떤 상황에서도 꿀리지 않는 거예요. 그것을 위해서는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자신을 인정하는 거예요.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으면 먼저 자신을 인정하세요. 먼저 나를 인정하세요. 내 스스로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면서 남한테 인정받기를 원한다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남들도 그걸 알아요. 그 사람이, 저 사람은 자존감이 낮다는 걸, 저 사람은 스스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걸. 그런데 남들이 자신을 인정할 거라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. 먼저 자신을 인정하세요. 그리고 세 번째, 자신을 먼저 칭찬하세요. 셀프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. 항상 너는 잘하고 있어. 너는 멋쟁이야. 나는 너를 사랑해. 나는 나를 사랑해. 이렇게 나를 먼저, 어, 칭찬하는 거 반드시 필요합니다. 나를 칭찬 잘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칭찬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나를 세우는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? 첫 번째, 자신을 스스로 사랑하는 거다. 두 번째, 자신을 스스로 인정하는 거다. 세 번째, 자신을 스스로 칭찬하는 것이다. 이렇게 될 때 자존감이 업이 되고 자신감이 생기는 겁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을 세우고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였습니다. 영상 보시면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